미스터트롯 탑식스가 오늘부터 TV조선의 매니지먼트 계약이 종료됨에 원소속사로 복귀한다. 이에 탑식스들 못지않게 팬들 마음도 남다른 것 같다. 가수 김희재의 공식 카페 김희재와 희랑별은 오늘 십이일 일요일 영부터 팬들의 응원이 시작됐다. 일 년 육 개월 동안 탑육의 아름다운 동행이 마무리가 됨에 따라 김희재 행보의 기대와 함께 응원을 보내고 있다. 해군 군악대 복무 시절 미스터트롯 경연에 참가한 김희재는 특히 남다른 감정이 아닐까 한다. 자신의 처음인 팬카페 김희재와 희랑별을 군복무 중 마주하는 기분은 기쁨과 고마움 그리고 심장 한쪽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을 것이라 생각한다. 일 년 육 개월 동안의 여정은 희랑별 팬들에게도 많은 이야기들을 남기는 시간이었을 것이다. 생애 처음 자신만의 아티스트를 만났다고 하는 팬들이 많다. 자신의 스타가 앞으로의 계획을 묻는 질문에 선한 영향력을 말하자 가슴 따뜻한 이 한마디에 어느 누가 동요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새벽 내내 김희재와 희랑별에서는 팬들의 응원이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매일매일이 더 빛나는 김희재 응원합니다. 새로운 도전에 응원합니다. 희재님과 영원히 함께 할게요. 희재님의 새로운 출발 응원합니다. 높이 높이 비상하는 최고의 아티스트 되세요 등 김희재의 꽃길을 바라는 다양한 응원이 눈길을 끈다. 한편 김희재는 내년 상반기 방송 예정인 엠비씨 지금부터 쇼타임에서 강북 파출소 막내 순경 이용렬 역할 러브콜을 받아 박해진, 진기주와 연기호흡을 펼칠 예정이다.